안녕하세요, 윤윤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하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갑자기 쇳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목소리가 끊길 수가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은요, 지난 시간이랑 비교해서 굉장히 많이 달라졌는데요. 어떤 부분이 달라졌냐? 양이, 분량이 굉장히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. 여러분 박수 쳐주세요. 너무 기쁜 일이죠. 아, 물론 세 개 하면 좋기는 하지만 이십 몇 분쯤 되는 영상을 여러분들이 조금 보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조금 줄이기로 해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부터는 한자 하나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볼 생각이에요. 진행 순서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으니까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자, 화면에 보이시죠? 덩그러니 한 글자 나왔습니다. 오늘 배울 한자 말씀설이라는 한자입니다. 오늘은 딱 이거 하나만 알아갈게요. 준비되셨죠? 자, 그럼 시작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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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clears throat> 아우, 목이 너무 안 좋아요. 자, 오늘 배울 한자는요, 말씀설이라고 하는 한자입니다. 이거 굉장히 많이 봤죠. 생긴 것도 굉장히 뭐 긍정적으로 보면 굉장히 깜찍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어떤 한자이냐? 말씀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훈독이죠. 그 다음에 설, 아, 음, 음, 설이라고 하는 음독을 가지고 있는 한자입니다. 일본어로 알아보면 말씀 훈독에 해당하는 어, 일본어는 토크이고요. 설에 해당하는 음독은 세츠나 혹은 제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세츠는 정말 <clears throat> 세츠는 <laughs> 정말 많이 사용을 하지만 제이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어, 뭐 세츠 아니면 제츠 정도로 많이 기억을 해두시면 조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필순입니다. 필순도 되게 간단한데 이거는 뭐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이, 이 말씀 설자라는 게 음, <clears throat> 말씀 설자라는 게 이 앞에 조금 스포를 하자면 소설이라고 하는 그때 말하는 설자거든요. 이 설자가 소설 중에서도 토끼가 나오는 어, 소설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앞에 말하다 라고 하는 이후에 말씀 언자 요렇게 부스로 왔어요. 그래서 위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네모 요렇게 기억 만드시고 닫아주시고 자, 그 다음 토끼 귀처럼 이렇게 뿅뿅 그려주신 다음에 네모 다시 얼굴 만들어주시고 다리를 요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말씀설이라는 한자가 완성입니다. 어때요? 그림으로 좀 이해를 하니까 굉장히 좀 이해하기 쉽죠? 음, 아니야. 음, 알겠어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단어도 함께 볼게요. 아까 스포했던 단어예요. 쇼세츠, 쇼세츠, 소설이고요. 자, 그 다음 연설이라고 하는 단어는 엔제츠, 엔제츠라고 하는 제츠로 들어갔네요. 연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설이라고 하는 가세츠, 가세츠가 있고요. 그 다음 설득하다라고 할 때 얘기하는 세토크, 세토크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단어 세쿄, 세쿄라고 하는 설교라는 단어도 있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설득 같은 경우에는 설득력이 있다라고 할 때 힘 역자를 붙여가지고 세토크력가 아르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아니면은 가설도 마찬가지 되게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. 우리가 오늘 한자 하나만 보기로 했기 때문에 허, 너무 요거 다섯 개, 딱 다섯 개 있습니다. 라고 또 속을 뻔했지만 참고 단어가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참고 단어도 같이 볼게요. 참고 단어 보시기 전에 설득의 득자, 우리 지난 시간에도 제가 어, 이 득자 좀 외워두시면 유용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이익을 얻다 할 때 그 득자입니다. 어, 오늘 또 왔죠? 이렇게도 말이 된다는 거. 자, 그 다음 참고 단어 보시면은 가이세츠, 가이세츠, 해설이라는 단어도 우리 자주 쓰죠. 그 다음 별표가 있어요. 이거 보시면은 리키세츠, 리키세츠라고 하는 역설인데요. 힘 력자를 리키로 읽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뭐 스모 선수 리키시라고 하던가 뭐 그럴 때 사용을 하는데 요거는 조금 예외적일 수 있으니까 외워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어 이거 덴세츠, 덴세츠라고 하는 전설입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전설, 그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는 설인 거죠. 그래서 덴세츠. 자, 그 다음에 이거 가장 많이 봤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자를 설명드리고 있죠. <laughs> 아, 누가 보면 노래방에서 노래 많이 부른 줄 알겠어. 자, 세츠메이, 세츠메이, 세츠메이라고 하는 거 설명입니다. 자, 같이 참고 단어까지 보셨고요. 이제는 예문만 남겨뒀습니다. 너무 짧죠? 너무 짧죠? 아쉽죠? 아쉽죠? 저만 그래요? 아쉽죠? 네? 아쉽죠? <laughs> 죄송해요.
뭐 이쯤 되면은 근데 쌤 목소리 왜 그래요? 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. 어, 우리 학생들이 숙제를 너무 많이 안 해와가지고 제가 잔소리를 조금 많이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뭐, 어, 내 얘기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음, 맞아요. 모두 다 한마음 한뜻으로 안 하니깐요. 뭐 한 사람이 안 하면은 목소리 이렇게까지 안 됐을 텐데 아우 정말. 자, 다시 돌아가서 예문 봅시다. 첫 번째, 小説,小説.日本の小説を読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?日本の小説を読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? 일본 소설을 읽은 적이 있습니까? 演説、演説。演説が始まったから静かにしてください。演説が始まったから静かにしてください。 연설이 시작되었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. 연설이 시작되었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. 仮説、仮説。この問題を解くために仮説を立てた。この問題を解くために仮説を立てた。 이 문제를 풀기 위해 가설을 세웠다. 説得、説得。彼を説得するのにさんじかんもかかった。彼を説得するのにさんじかんもかかった。 그를 설득하는 데에 세 시간이나 걸렸다. 그를 설득하는 데에 세 시간이나 걸렸다. 説教、説教。弟が朝帰りして説教した。弟が朝帰りして説教した。 남동생이 외박하고 아침에 돌아와서 설교했다. 이건 진심이에요. 제 동생한테 하는 말이에요. 이거 보다 보면은 거의 뭐 제 한풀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, 영상에 제 마음을 조금 담았어요. 마음의 소리랄까? 자, 여러분 이렇게 오늘 수업도 금방 끝이 났습니다. 지난번에 비해서 뭐 세 개를, 세 개를 하나로 줄였으니까 여러분 충분히 간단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자는요, 습관이니깐요. 이렇게라서 이렇게 해서라도 습관을 만들어서 같이 공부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아, 정말 엉망이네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같이 공부합시다. 자, 그럼 お疲れ様でした。